네, 제네시스 지팔십의 지팔십 스포츠 스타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시동 걸어보세요. 와우, 데이라이트 멋지죠? 자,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오, 깜빡이 막 박살나네요. 예, 깜빡이 끄시고 요쪽 뭐 누가 봐도 스포츠라도 믿겠네요. 네, 엄청납니다. 깜빡이 끄시고, 네, 비상 깜빡이. 네, 어, 멋집니다. 깜빡이 끄시고, 자, 이번에는 미등 한번 켜보세요. 미등. 네, 오, 미등 켰을 때 디밍 느낌도 똑같죠? 이 깜빡이 끄시고, 요쪽 끄시고, 네, 이번에는 사 등식 깜빡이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사 등식 깜빡이로 바꿨는데요. 자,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네, 오우, 사 등식. 누가 봐도 사 등식. 네, 깜빡이 끄시고요. 요쪽. 어, 누가 봐도 사 등식. 네, 어, 사 등식도 이쁘네요. 비상 깜빡이. 음, 네, 아주 이쁩니다. 깜빡이 끄시고. 자, 그럼 이번에는 어, 이 등식 원래 순정 깜빡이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 깜빡이를 바꿨는데요. 자, 이쪽 깜빡이 허, 순정입니다. 네, 검사 받을 때 끝도 없죠. 끄시고 반대쪽. 어우, 언제 작업했냐는 듯이 순정이 돌아왔습니다. 네, 깜빡이 끄시고. 자, 이번엔 다시 스포츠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다시 스포츠로 바꿨습니다. 자, 비상 깜빡이. 네, 제일 이쁘네요. 이게 뭐 끝장이네 그냥. 이야, 어찌 이런 깜빡이가 순정이라니. 멋있습니다. 네, 깜빡이 끄시고 이번에는 뒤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 자, 뒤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쪽도 작업이 완료되었는데요. 자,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오, 깜빡이가 아니야. 끝장납니다. 자, 깜빡이 이 상태에서 후진 한번 넣어보실래요? 네, 후진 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후진 빼고, 네, 다시 깜빡이로 돌아오죠. 복귀되는, 네, 테일램프. 깜빡이 끄시고, 네, 요쪽 깜빡이. 네, 오, 깜빡이 뭐 무빙 이쁘네요. 네, 찰스닷컴에 작업된 제네시스 지팔십 스포츠 스타일, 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